이 지역을 조사하는 게 좋겠다.
알립니다.
트랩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야겠군. 퍼스트 블러드군. 이제 순환이 시작된다.
1라운드 시작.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빨리 빨리 빨리! 저쪽에 딴 놈들이 있다. 여기 백팩이다. 레벨 2야. 걱정 마, 그거 맨다고 안 느려져.
목표 발견. 적이다.
새로운 킬
가삼정 설치. 가삼정 설치. 실험체를 육안으로 식별.
장전 중!
이번엔 내가 쓰러졌어.
무슨 알타리들 같군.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애쓰고 있군. 아직 살아있다니 믿을 수가 없네. 내가 널 좋아해서 다행인 줄 알아.
좋아.
장전.
우리 팀원 배너를 찾았어. 치료 중이다. 조심해, 수류탄이다. 공격받고 있어.
들어간다. 달릴 준비해. 1분밖에 없어. 링 도착. 점프 패드 여기 여기야.
공격받는 중이야.
45초 남게 했지만 슬슬 걸어가도 괜찮아.
장전 중.
장전 중.
실드.
저거 마크는 뭐야? 링은 요 앞이야. 남은 시간 3. 실드 충전 중이야.
적과 접촉한다. 링까지 10초. 그나마 거리가 가까워서 다행이야.
준비하시고 뛰세요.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링이 축소 발각됐다. 공격받. 이번엔 내가 놓쳤어.
총 쏘는 거. 배너 챙겼어. 비컨까지 뛰어야지. 하고 있어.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한 팀을 저 빨리 간다.
이번엔 잘 골라야 돼.
눈이 뜨인 기분이고.
이쪽으로. 여기 body shield야. 레벨 3이야.
고맙다.
여기 주사기야. 여기 R99야. 이 녀석은 나만큼 빨라. 실드 충전 중이야. 빨리 빨리 빨리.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2야. 치료 중이야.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알립니다. 챔피언이 제거되었습니다. 챔피언이 나쁜 선택을 했나 보군.
여기 EVA 여기 샷건 볼트다. 레벨 2야. 여기 총신 안정기야. 레벨 3이야.
중량 확장 탄창 여기 있다.
실드 충전 중.
레벨 2야.
피스톨 조준경이 필요해.
여기 마스티프야.
윙맨 여기 있다.
여기 스나이퍼 확장 탄창이다. 레벨 3이야.
스나이퍼 조준경이 필요해.
여기 스나이퍼 라이플 개머리판이야. 레벨 3이야.
저건 내 거다.
여기 백팩이다. 레벨 2야. 걱정 마. 그거 맨다고 안 느려져. 저쪽에 딴 놈들이 있다.
터널을 따라.
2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포털 설치한다.
알립니다. 보급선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스나이퍼 탄약을 찾고 있다.
이쪽으로 가보자.
스나이퍼 조준경이 필요해.
여기 조준경이야. 중거리용이야.
사출 시트 가동한다. 어이, 저쪽에 나쁜 놈들이 있어.
1분이다. 링은 그리 멀지 않아.
놀아보자.
링이 그리 멀지 않아. 축소까지 45초.
장전 중.